안녕하세요. 아주 경치가 좋아 죽어 부르는구만 아주 그냥. 어? 아주 날씨도 좋고 그 경치도 좋고 아주 기가 막히는구만. 어? 이곳이 어디냐? 바로 그 우리 느티. 어. 제가 그렇게, 그렇게 홍보했던 느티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오늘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어, 게스트인 저희 어머님, 예, 저희 어머님 모시고 이렇게 같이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음. 자, 어머님 이제 들어가실까요? 자, 문에 오면 아, 또 이렇게 또 활짝 이렇게 열어주면서 이렇게 또 우리 형님이 아이고 또 이렇게 반겨주시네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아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저 저쪽에
아유, 오늘은 되게 시원하네요.
어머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만수무강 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저 안쪽에 있어요, 안쪽에.
예, 예.
어, 아이고 우리 잠영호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느티 환경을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게가 이런 식으로 어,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됐다고 해서 고기 못 먹는 곳 아닙니다. 다 불판 준비해 드립니다. 이렇게 불판 다 준비해 드리고 어, 이런 식으로 일단 가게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피아노, 여러분들 좀 피아노 칠 줄 알면은 이렇게 피아노도 막 치면서 막 고기 먹으면 되, 되고, 어? 그 야외, 야외에서 또 이렇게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곳도 있단 말이지. 이런 것도 있어요. 야외에도 아주 되게 잘 돼 있어. 테이블도 많고요. 여러분들 단체로 한 사십 명, 오십 명 데려와도 다 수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테이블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체 손님 언제나 환영입니다. 이 나무가, 어우, 이게 삼백팔십 년 된 천연기념물 나무가 여기 느티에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나무가 엄청 커요, 여러분들. 어, 나무가 엄청 커. 이런 나무 보면서 여기 야외에서도 이렇게 어, 즐길 수 있고, 여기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곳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드시러 오면은 굉장히 아주 좋을 거예요. 고기 맛은 뭐 말할 것도 없어. 그냥 환경이 이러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어. 환경이. 음. 어, 자시로 한번 가자. 와, 객자님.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드백씨 아직 일본이라 방송 길게 못 보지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야방이라서 리액션은 어, 조금 어렵지만은 그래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매농 감사합니다. 아유, 어머님께 잘 전해드릴게요.
저기 안창살하고 갈비살 저희가 뭐 맛보시라고.
아, 너무,
아이고, 아이고.
예.
너무 저격에 하시지 마세요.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
어유, 김치가 이게, 어우, 세상에 때깔 봐, 김치.
아니, 저기 뭐 여기 소개하면은 먹으러 오지.
아유, 형님 감사합니다.
한번 데리고 오면 여기 먹으러 와.
아, 그럼. 음.
아유, 크롬발냄새님.
드백형 작지만 어머님 생신에 맛난 거 사는데 보태주세요.
아유,
그리고
아이고,
고마워요.
어머니 생신 축하드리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크롬발냄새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어, 시청자분들도 어머니 어, 이거 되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 후원금은 정말 어머님 생신 선물에 어, 유용하게 아주 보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그래서 뭐 선물 주지만 나 다 먹어?
그런 게 아니라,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어? 내, 내가 다 먹어?
먹고 자, 에이, 여기 또 다 듣는 데서 뭐 먹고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어? <clears throat> 아니 뭐 엄마 생신 선물 사주지만 내가 다 먹어? 아니 내가 다 먹어? <laughs> 생신 선물은 현찰이 갑이 아니겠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또 현찰로다가 이렇게 드리려고. <laughs> 현찰로다가 드리려고. 가 괜찮죠?
음, 좋네.
어.
이렇게 나온.
꽃, 꽃도 막 어머니 좋아하는 꽃도 있고.
음. 예, 아니, 이렇게 시원하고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와서 저기 하면 좋겠어.
음. 음. 엄마, 엄마 공짜라서 좋은 거 아니지? 공짜 아니어도 괜찮지?
아, 난, 아, 난 공짜면 난 부담스러워. 그냥 돈 내고 먹어야 편안하게 먹지.
<laughs> 와.
예.
우와 물결표 나도 드백형이 저기서 고기 사주는구나.
아, 그럼.
어머님 만수무강하세요.
아, 그럼 우리 잡영어 일, 이, 삼, 사 놀러 오면 여기, 여기 딱 데려와가지고 바로 우리 형님 또 소개시켜 드리고 여기 어 고기 다 먹일 거란 말이야, 배 터지게. 어. 응?
숙성, 살짝 숙성된 건데 이게 안창살, 요 갈비살.
아유. 아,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봐봐.
안창살이 제일 비싼 거예요.
소고기 비싼 건데.
제, 제일 비싼 거, 이, 아유, 아유, 형님 제가 꼭 보답하겠습니다.
만 팔천 원이네.
봐봐요, 여러분들 고기 보이나? 이 고기 이 질 봐봐, 질. 안창살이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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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갈비살.
안창살이랑 갈비살. 이거 굉장히 맛있겠죠, 여러분들. 아, 기가 막힌다니까, 이거. 야, 이거, 이것도 맛있겠는데, 이거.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이거.
어떤 거?
이거, 이거.
고사리?
음.
음.
음. 고사리 맛있는 거 보소. 아, 그냥 싱싱해.
여기가 천안에서 공기가 제일 맑은 데야.
음, 음. 그렇지. 음.
여기가 <clears throat> 태조산 쪽에.
공기가 엄청 맑고 경치도 좋아요.
음.
그래가지고 여기서 바베큐 구워 먹으면 거의 뭐 외국에서 먹는 느낌이라니까. 음. 아, 맞아. 우리 잡령 올린 선생님이 말을 잘했네. 밑반찬이 맛있는 곳이 정말 제대로 된 고깃집. 고기는 솔직히 막말로 해가지고 고기는 뭐 다 비슷할 수 있어. 근데 밑반찬의 그 질이 좋아야 그 집의 진가를 이제 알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여기 보면은 진짜 밑반찬들이 다 싱싱해요, 진짜. 아주 기가 막히네. 이, 이거, 이거 빨리빨리 먹어야 돼. 육, 육즙이 나오거든, 육즙이. 아, 예, 내가, 내가 구워줄게. 어머니 드셔.
소고기.
어머니 드시면 돼. 조금 조금씩 올려서 빨리빨리 먹어야 돼. 한번 보여줘야겠구만, 여러분들 또 배. 여러분 식사들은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식사들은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기 굽는 그 장면을 바로 보여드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예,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 아니, 아, 괜찮아요.
잘 찍어 그냥.
예, 알겠습니다. 고기를 또 이렇게 손수 이렇게 우리 형님이 또 <laughs> 우리 형님이 또 이렇게 구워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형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맛있다.
소고기는 핏기만 빼고 먹어야 되는데 드백형이 후딱후딱 안 뒤집으니까 어머님이 뒤집으시려는 거잖아. 일단 굽고 먹는데 집중해 드백형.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새겨 듣고 다시 어, 잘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잠영호님 감사합니다. 음. 너무 맛있다. 응? 아니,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 음.
된장찌개 하나 줄까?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밥 드실 거예요?
응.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밥, 밥도 예, 두 개.
드백형 어머님 먼저 쌈을 싸드려야지. 형이 먼저 쌈 먹어. 불타는 효자 버리고 리얼 효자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알았어. 네, 어머니 쌈 싸주면 되잖아. 알았어, 임마. 싸주려고 했어. 어머니 제 쌈 한번 받으시죠. 네, 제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제가 좀 부끄럽지만 어머님한테 이렇게 생일을 챙겨드린 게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데 요즘에 그래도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많이 사랑을 주시고 또 많이 챙겨주셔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굉장히 그동안 많이 어려워가지고 어머님 생일도 언젠지도 모르고 어, 잘 챙겨드리지도 못했는데 그런 거 보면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물 좀 조금 줄게요.
쌈 한번 드셔. 아, 아, 아이고 어머니 잘 드시네. 아이고 잘 드셔. 음. 형님도 하나 싸드릴까요?
어?
형님도 하나 싸드릴까요?
사가지고.
<laughs> 형님 제가 하나 시원하게 싸드리겠습니다, 형님. 네, 쌈 하나 하시죠. 아, 너무 큰가요?
아,
아이고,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너무.
어쨌든 제가 진짜 어머님한테 좀 솔직히 말하면은 많이 속썩였어요, 되게. 예, 옛날 보험, 보험이 일단 결정타였고, 예, 그거 생각하면 진짜 어머님 완전 가슴이 무너질 겁니다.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김치 한번 먹어볼까? 맛있게 생겼네.
맛있게.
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효자 드백스.
아유, 모래선님 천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찌리리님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말인데 오신 분들도 고기 한 점 먹어야지, 고기. 응? 고기 드셔야지. 안 먹어? 그럼 내가 먹을 건데?
음, 음. 어머니 그동안 아들이 속 많이 새겼죠? 음. 그동안 내가 속을 많이 새겼지만 그래도 이제부터라도 정말 보답하겠습니다, 어머니.
고마워, 고마워.
제가 더 고마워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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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대 봐. <laughs> 아, 이거 코 한다고 했을 때도 어머님이 걱정 많이 했어요, 되게. 근데 지금은 잘 됐지?
아이, 안 해도 괜찮은 코를 갖다 그렇게 했으니까.
응? 아, 생기다 말아가지고.
아, 왜 생기다 말어. 코, 뭐, 괜찮은 코를 갖다 이렇게 놨어.
괜찮았어?
원래 괜찮잖아.
어머니 눈에는 뭐 뭔들 안 이뻐. 다 이쁘겠지. 어.
된장찌개 나왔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불이요?
예, 예.
다 더 드릴까요?
어, 이게 내, 된장찌개도 봐봐. 양은 냄비. 이런 아날로그 감성. 기가 막힌다니까. 와.
맛있어.
아, 진짜 홍보하려고 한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진짜. 리얼로. 우리 어머님이 딱 드셔보고 맛있다고 하면 정말 맛있는 집이야. 어머님이 입이 까다로워, 되게. 음. 어머님이 진짜 입이 까다로우신 분이거든요. 웬만한 건 맛있다고 안 해요. 진짜 레알로. 어머님, 한번 드셔보세요. 음. 어때요, 어머님?
맛있어.
얼마큼 맛있어?
된장 집에서 담은 된장인 것 같다.
아, 역시 감탄사가 절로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왜 천안 오면은 느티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 바로 이 된장찌개에 있거든. 내 된장찌개. 어? 아, 어머님이 입이 까다로우신데 굉장히 맛있다고 지금.
역시 된장은
아, 감사합니다, 형님.
어, 아유, 감사합니다.
담으신 거예요?
예? 예, 집에서, 아, 여기 직접 다 먹어요.
아, 응, 그러니까 맛있지.
예, 예. 저희는 사서 쓰는 게 거의 없어가지고.
응.
사서 쓰는 게 거의 없고 직접 그냥 담으시는 그게 바로 느티입니다.
예.
여러분들 빨리 꼭 놀러 오세요. 빨리 짐 탄자 와 그냥. 어, 진짜 맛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지금 택시 타고 가면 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샌드백 함일승 어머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드님이 비록 간혹 불효와 이상한 짓거리를 저질러도 이해해주시고 하시는 마음씨가 정말 이 시대 최고의 어머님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 그거 좋죠. <laughs> 어머니 생신인데 그래도. 응.
아니야.
이거 하나 쓰.
아, 안 해, 안 해. 그런 거 안 해.
<laughs> 이거 이거 좀 그래?
안 해, 안 해. 응.
그건 아니냐.
내가 써야겠다.
응.
내가 써야겠다.
알겠어, 아니고.
응? 원래 이 소녀 감성으로 다 가는 거예요, 어머니. 어, 어때요? 이뻐? 음. 형님, 그래서 말인데요.
어.
밥 한 그릇 더 주시면 안 될까요?
밥?
예.
밥 먹지 말고 저기 먹어.
예.
국수랑 또 뭐 반찬 같은 것도 다른 거 보여드려야
예. 아, 그럴까요?
얘는 밥을 좋아해요.
되니까.
밥을 잘 먹어.
탄수화물 충이다.
음.
아, 뭐 식사류.
식사래요?
아니, 밥을 그냥 한, 아니야, 밥 한, 너만 밥 한, 이면 이거면 됐어, 나.
어머니, 그럼 냉면 좋아해요? 아, 어머니 냉면 드셔.
아니, 아니.
어, 예.
같이 먹어, 냉면.
식사 같이 드시면 돼요.
같이 먹어요. 예.
예.
물, 물냉면?
저희 비빔냉면 맛있는데.
예, 비빔냉면이 맛있죠.
그럼 비빔냉면으로 같이 그러면.
그럼 한 그릇 가지고 둘이 먹어라. 배부르니까.
음, 이렇게, 예.
예.
비빔냉면 하나. 예.
예, 하나만.
비빔국수 말고 냉면으로.
예, 예.
예, 예. 좀 더 잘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어머니, 언, 언제가 제일 좀 그랬어?
뭐가?
어? 제일 좀 걱정되고 막 그랬던 때가? 보험이야, 헬스야, 뭐야?
보험도 걱정됐고, 헬스도 걱정됐어.
음. 보험도 걱정됐고.
음. 왜냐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머님 말씀을 잘 들으라는 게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그 보험을 하겠다고 했는데 어머님이 극구 말렸거든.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라고. 어? 그쵸, 어머니?
그래요.
<clears throat> 그 말렸는데, 아니, 난 할 수 있다고 막 계속 막 어거지 부리고 막 그래가지고 막 했는데 결국 쫄딱 망하고 빚, 빚 떠안고 젠장을. 내가 만약에 또 보험한다고 하면 어떡할 거야?
한번 안 되지.
<laughs> 안 돼? 음. 안 된대요, 여러분들. 여러분, 음.
끈기가 있어.
여러분들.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노래가 왜 끊기니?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지금 어머니 분위기 지금 필, 필 받으셔가지고 지금 박수 치고 있었는데 노래가 왜 끊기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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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아이, 됐어.
어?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지금?
무슨, 아이, 됐어, 됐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어머니 지금, 지금 필 받아가지고 지금 이 생일 축하 노래 필 받아가지고 지금 박수 이렇게 막, 어, 저절로 그냥 어깨가 막 덜썩, 덜썩덜썩 막 이렇게 하고 계셨는데.
아우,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
음.
됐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유, 예.
아니, 비빔국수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아름다운 그대를 것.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노래가 쭉 나오네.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버님 못난 아들 이때껏 키우느라 너무 고생하셨고 앞으로도 못날 예정이지만 한결같은 사랑으로 잘 보듬어 주십시오.
와, 로쿠트님, 아, 십만 원, 십만 원.
아유, 감사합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뭐야, 언제 시작했어? 팔로우를 해야 하나? 아무튼 어머님 생신 축하드리고요.
어,
희승이는 빨리 장가가서 마누라한테
나의 커피 한 잔 타주시오.
달라 그래야 되는데 안 그래요 어머님?
예.
야, 너, 대단.
아유, 그래요. 누구요?
아, 이 친구가 내 방에서 진짜 제일 좀 나를 이렇게 되게 도- 도와주는 친구인데 잘 놀리는 친구야.
네. 생각해줘.
근데 재밌게 해가지고 야, 어머니를 터치네.
아우, 예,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를 빵 터치네.
아우, 감사합니다.
와, 대단하다 진짜. <laughs> 어머니가 무슨. 아유, 감사합니다. 다피성님. 아, 다피성님이 또 이렇게 축하를 또 해주시네. 아, 감사합니다. 아, 설마 저것은 <laughs> 그건가요, 설마? <laughs> 이거 어디다 어디 먹어야 되지?
뭔데?
아, 이거
이거 내 커피요.
예.
<laughs>
나 이거 염치 없는데 이거 가져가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가져가세요. 예, 예.
예, 이거 내가 먹던 것도 이렇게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예, 예, 좀 싸드릴게요. 요거 좀 시, 저기요. 얼음 좀 녹으면.
아, 감사.
집에서 만드는 거예요?
예, 요 게는 산 거고요.
어, 아유 근데 이거 아유, 어, 아유 너무 너무 맛있겠어.
게는 만들 수가 없으니까 <laughs> 양념은 만든 거예요.
냉커피를 이렇게 또 형님이 여러분들도 오시면은 예, 샌드백표 냉커피를 여러분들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맛을 보시려면은 예, 여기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정말 이 제대로 저의 그 어떤 감성이 담긴 그런 어, 냉커피.
얼음이 붙어버려서 네 개를 한 방에
네, 아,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음, 뛰어놀면 돼.
들여서 뛰어놀면 좋겠다.
아이고,
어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아유 그만하세요.
아유,
<clears throat> 그만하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마도사님이 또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아유, 마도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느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냉커피 한 잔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드순 절대 혼자 냅두지 않습니다. 제가 다 챙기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드백스 시청자들한테 오늘 오지게 감동 받는 거 맞남? 시청자들한테 잘해줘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키읔 키읔.
제가, 제가 우리 시청자들을 항상 그 어떤 가족 같은 존재로 생각하거든요, 진짜. 아, 아 가족, 가족, 가, 아, 가족 같은 존재.
가족, 가족. <clears throat>
어, 가족 같은 존재로 생각하기 때문에, 예, 가족, 가족.
가족.
어.
붙여서 얘기해야 될까?
아, 가족 같은 존재. 어. <clears throat> 뭐 수박을 먹을 때도 수박 씨발라 먹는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나도
그러니까 말이 이상하단 말이야. 이게 그런 뜻이 아닌데. 음.
이십칠 일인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한번 여기도 모시고 와.
함희승 시밥 새끼 드심? 함희승 시방 어디 가는겨? 뭐 이런 거 말하는 거지?
음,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유머감, 유, 유머감이 뛰어난 친구라서 <coughs> 생각을 하면서 그런 걸 해주자라는 것이 제 그 방송의 그 꿈입니다.
아유, 재밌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머님 희승이 다음 주에 여자랑 고기에 칼질하러 가는 거 어머님도 아셔요? 이번엔 장가 가겠쥬?
<clears throat> 잘 못 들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laughs>
아, 안 들어도 돼. 안 들어도 돼.
뭔데?
응?
뭐?
아니야. 어, 아니.
아니, 어디, 어디로 고기 먹으러 간다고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 그러니까 장가갈 여자가 아니라 아는 지인, 아는 지인, 어.
응. 어.
<coughs> 아는 지인.
그런 거 모르지, 나는. 얘기를 안 하니까 몰라요.
어, 어, 그렇지. 어.
얘기 안 하니까 잘 몰라요.
음, 그러니까 그, 그, 어, 장가갈 여자가 아니고 그냥 아는, 아,
아이고, 장가갈 여자하고 그래야지, 뭐. <clears throat> 장가갈 여자도 아니고.
그, 아이, 아이, 뭐 그렇긴 한데, 아, 그래도, 어?
뭐, 어떤 여잔데?
아, 그냥 동료, 동료.
어떤 여잔데?
어, 그 직장, 직, 직장 동료 같은 뭐 그런 거지.
근데 어떻게 잘 알아?
어?
어떻게 알았어? 네가 선전했구나. 고기 먹으러 간다고?
아니, 뭐 여튼 이렇게 있어요. 예, 어떻게, 어, 있어, 있어. 어, 있어. 아, 그리고 어머니도 알잖아요. 나 뭐 여자 함부로 만난 사람 아니라는 거 알잖아요, 어머니. 예?
알지.
음, 그럼.
아는데. 근데 그렇게 고기 먹으러 어디로 갈 건데, 응?
음.
같은 저기 나는데 나는 몰랐으니까는.
아, 어머니 몰랐어?
몰랐지. 지금 얘기해줘서 아는 거지.
모르는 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그분 아니면 다른 그분이구나. 원래 두 분 중에 고민하고 있었던 거잖아.
아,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워낙 되게 착하신 분이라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머니 그 뭐냐 아웃백이라고 코쟁이들 그 두꺼운 괴기 썰어먹는 거 있잖유. 일 인분에 오만 원이나 하는 거 그거 먹으러 가유. 어머니 심상치 않추?
사투리까지 쓰.
맞아요.
<laughs>
맞아요. 심상치 않네요.
예, 그 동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머니 그건 아셔요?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오십만 원짜리 선물 준다고 그러고 앉았슈. 좀 말려봐요.
내가 언제 뭐 뭐 뭐 언제 그랬어? 언제 그랬어? 언제 그랬어? 언제 그랬어? 마! 언제 그랬어? 땡! 아, 그리고 어머니 생일 선물 제가 드릴 거예요. 음. <clears throat> 어머니 생일 선물 뭐, 뭐 드리면 되려나? 뭐, 그, 뭐야, 어, 그, 뭐, 이거 밥 사왔으니까 뭐 됐나? 음. 어, 어머니 뭐 생일 선물 같은 거 안 바라잖아요, 그죠?
그래.
음.
현찰을 좀 현찰 가지고 내가 내 멋대로 쓰지.
아, 아까 안 바란다. 음, 알았어. 음, 알았어. <clears throat> 아, 분명히 방금 안 바라신다고 했는데 바, 바로 현찰 얘기 나오네. 음. 음.
<laughs> 바로, 바로 현찰 얘기가 바로 나왔거든요. 알겠습니다. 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장가 가는 게 젤 큰 선물이쥬. 아주 여자랑 나가서 안 들어오면 참 좋을건디 그쥬?
야, 이 미친놈! 야! 이 자식이 어른 앞에서 지금 무슨 소리야, 임마! 임마! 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안 들어와도 연락만 되면 되쥬 안 그래요?
<laughs> 그래요, 하긴. 안 들어오면 안 돼. 그래도 같이 들어와서, 응? 그 일거수 일, 일 좀 전부 봐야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기 썰러 가서 그날은 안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들어와야지요.
그러면 이제 슬슬 일어나 볼까요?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이 수줍음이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가기 전에 또 가게 한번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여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자, 그 뭐냐, 천안 느티고요. <clears throat> 가게 환경은 이런 식으로. 일단 바깥 환경이, 풍경이 너무 좋아요. 풍경이 너무 좋고, 풍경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아날로그 감성으로다가 피아노도 있고, <clears throat> 음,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어, 많은 이런 장식품들이 있습니다.
등잔이야.
어, 그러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머니 희승이 저번에 여기 와서 여자랑 고기 먹은 적도 있슈. 저번에 한번 왔다 갔슈.
<laughs> 여기. 아, 형님 너무 잘 먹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음, 어, 그래, 그래, 그래.
가게 한번 또 한번 비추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형님. 아, 감사합니다.
응.
자, 여러분들 여기 어째 <clears throat>
아유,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여, 여기 이렇게 바베큐를 구워 먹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여기 안쪽에 또 야외 이렇게 테이블, 야외 테이블 이렇게 또 가득 이렇게 있습니다. 단체석, 단체석 예약 가능하고, 그러니까 가게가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각종 전 세계 애완동물 다, 데, 다 데리고 올 수 있어. 악어, 코모도, 도마뱀, 어, 뱀, 어, 호랭이, 곰, 어, 뭐, 아, 공룡은 안 됩니까?
공룡은 안 돼.
예, 알겠습니다.
너무 커.
알겠습니다. 공, 공룡은 안 되고요.
너무 커.
예, 너무 큰 공룡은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피라냐, 어, 뭐, 물고기, 붕어, 뭐, 강아지, 예, 고양이 다 됩니다. 예, 다 되기 때문에 애완동물 여러분들이 키우고 계신 거,
위치를 잘 잡으셨네.
예.
예, 데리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애완동물 동반 가능한 그런 식당이기 때문에 한번 꼭 놀러 오세요. 음, 예, 저 또 가보겠습니다, 형님. 인사 한번 드리고.
내 손 안 나오는데?
<laughs> 가보겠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그래.
예, 너무 잘 먹었습니다, 형님. 또 놀러 오겠습니다.
아유, 잘 먹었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아씨. 갑시다.
옆모습만 나와?
응?
옆모습만 나와?
응, 옆모습만 나오면 돼.
음.
어, 젠장. 나 조금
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희승아 오늘도 만원 주면 길에서 춤출겨? 아니 뭐 다른 건 아니고 춘다 하면 그때 그 애견샵 앞에서 음악 깔고 아니면 말고.
뭐야? 하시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뭐야?
어머님도 계신데 매너으론 어림없다 더 내라 라고 들리는 건 기분 탓.
그래?
기분 탓 아니야. 어, 기분 탓 아니야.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얼마면 뒤야 선하게 말을 혀봐 따부리면 되는겨? 재롱잔치 한번 하는겨?
예, 따피성님 <clears throat> 더블로 합의 봅시다. 예. 하, 노래를 뭘 들어야지?
노래?
응? 쪄야 이쁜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